KT가 위약금 전면 면제와 대규모 보상안을 발표했습니다. 사이버 침해 사고와 관련해 KT는 새해 1월 13일까지 이동통신 서비스를 해지하는 가입자에 대해 위약금을 면제하기로 했으며 무단 소액 결제를 인지한 지난해 9월 1일부터 4개월간 이미 해지한 가입자에게도 소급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위약금 대상 여부와 금액은 전용 홈페이지에서 조회할 수 있으며 환급은 오는 1월 22일을 시작으로 다음 달 5일과 19일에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KT는 기존 가입자를 위해 4,500억 원 규모의 보상 프로그램도 마련했습니다. 모든 이동통신 가입자에게 6개월간 매달 100GB 데이터를 제공하고 로밍 이용자에게는 데이터 50%를 추가 제공합니다. 또 OTT 서비스 무료 이용과 피싱, 해킹 피해 보상 보험 제공도 포함됐습니다. KT는 재발 방지를 위해 향후 5년간 1조 원을 정보보안에 투자하고 정보보안 혁신 태스크포스를 신설할 계획입니다.